합니다.
네, 민주당의 터줏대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천숙 언니. 네, 이분은 우리 민사모의 집행위원장님이셔요. 이기섭 위원장님이신데 촌철살인. 어, 그 우리 민사모에서 어떤 논쟁이 뜨겁거나 뭐 이럴 때 중심을 잡고 어, 워 하면서 눌러주기도 하고 진정시키는 그런 분이셔요. 그래서 제가 눈팅하면서 어, 역시 집행위원장님이구나 하고 보고 있습니다. 이기섭 위원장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원구에 살고 있는 충북 민사모 집행위원장 이기섭입니다. 어, 제가 살인자는 아니고요. 어, 흥덕구 버스를 타러 갈 때마다 저희 지역구의 이강희 도당위원장과 최진호 보좌관이 항상 항의 전화를 합니다. 어, 이강희 도당위원장은 너는 도대체 흥덕구 버스에 뭐가 실려있길래 글리만 가느냐 이렇게 그러고,
김밥이 더 많다고 그래. 분위기 좋은 흥덕구.
최진호 보좌관은 형 차라리 글리 이사가, 흥덕구로 이사가, 어, 이렇게 핀잔을 듣는데, 제가 흥덕구 버스를 타는 이유는 흥덕구 버스를 타면 윤석열 파면이 이루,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흥덕구 버스를 타면 통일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통일이 이루어지지 않을까가 아니라 통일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염원을 가지고 이 버스를 탔습니다. 제가 이제 감동스러운 것은 통일 걷기 대회를 기획하고 추진해 주신 흥덕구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평소에는 제가 이제 칠월 중순이나 그때쯤에 휴가를 다녀왔었는데 자영업자이다 보니 휴가는 자유스러워요. 그래서 이거에 참석하려고 팔월 팔일 오늘부터 휴가를 잡았습니다. 약간 이제 제가 동정심을 자극해서 한마디 드리자면, 새벽 네 시에 설거지를 모두 끝내고 가게 설거지를 끝내고 눈을 붙일까 하다가 그냥 씻고 보건소로 달려왔습니다.
달려와서 보니 버스를 올려타, 올라타는데 흥덕구 동진, 동진님들의 밝은 얼굴, 또 반갑게 맞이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역시 잘 왔구나, 흥덕구구나, 아, 일리 이사 올까.
오세요.
오세요.
흥덕구로 오세요.
오세요.
이상입니다. 나머지 이야기는 이따가 뭐 더 하고요. 어, 이렇게 흥덕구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허철 의원입니다. 오늘 어, 그 일정보다 뜻깊고 어, 소중한 일정인 것 같습니다. 어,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어, 한국전쟁 협정이 있는 칠십 년 넘도록 아직까지도 어, 남과 북이 철조망에 가로막혀 어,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협정입니다. 어, 우리 흥덕구의 기와 어, 대한민국 또 남한 북한 음, 통일의 기원을 담아서 어, 저희들이 이 한 뜻을 가지고 어, 이 일정을 소화하는 것 같습니다. 음, 오늘 모쪼록 어, 함께할 수 있어서 어, 고맙고 감사하고요. 어, 그 뜻이 꼭 좋은 결과로 어, 지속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아유, 우리 허철 의원님은 못하는 게 뭐셔요? 사회도 잘 봐, 노래도 잘해, 목소리도 잘, 좋아, 의정활동도 최고, 잘생겼어. 참 힘도 진짜 너무야 못하는 게. 자, 네, 역시 허철 의원님이십니다. 그 허철 의원님 옆에 계신 분은 우리 청주시 체육회 김진균 회장님이신데 요즘에 우리 진보 행사에서 많이 뵀죠. 민사모에서도 봤고 우리 민주당 행사에도 항상 이렇게 좀 나오시는데, 아, 저희들도 눈치가 좀 백단이에요. 이거 내년에 좀 큰 꿈을 꾸고 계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만 해봅니다. 우리 김진교 회장님 인사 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주시 체육회장 겸 민사모 회원인 김진균입니다. 저는 오늘 순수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한 의원님. 네. 네, 제가 좀 요즘 움직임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주시는데, 아, 저도 어, 조금 인기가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예, 오늘 우리 이제 평화통일 걷기대회 아, 모두 함께 해주셨는데요. 우리 걷는 이 마음이 많은 분들한테, 많은 분들의 마음속에 퍼져서 하루빨리 평화통일이 이루어지길 기대하면서, 저는 저 청주 시민들의 저 행복한 건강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말 저의 뜻이 순수하다는 것을 인정해 주시고 오늘 모두 아침에 오니까 또 김밥도 주고 또, 어, 이게 무슨 밥이죠? 뭐, 아, 여러 가지로 먹을 것도 많이 주는데 또 바닷가도 구경시켜주고 또 휴가 아닌 휴가도 오고 정말 의미 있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행복한 걸음걸음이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회장님 감사합니다. 회장님은 순수하십니다. 제가 쌍안경 끼고 봤습니다. 네, 승, 승승장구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그 앞에 우리 염상균 당원님 인사 말씀 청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모습 다 나왔어. 옛날 모습 다 나왔어. 고마워.
올여름 피서는 이 버스 안이 제일인 것 같습니다.
얼굴 얼굴 색깔이 혈색이 돌아.
오송에 살고 있는 염상균입니다.
어, 어, 어. 그러니까 고마워.
저는 세상사에 관심이 별로 없었는데 이 통일이라는 말이 이곳으로 저를 부른 것 같습니다. 함께 할 수 있도록 불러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염상균 당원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 옆에는 우리 조민자 회장님이 계셔요. 조민자 회장님 직접 저 소개하시죠.
아, 안녕하세요. 흥덕의 열심당원 조민자입니다. 어, 아, 저희가 일주일이 멀다 하고 같이 버스 안에서 희노애락을 같이 하는 가운데 너무 정이 들어가지고 이게 이제 헤어나지 못할 것 같은 정말 막 가슴에 뭔가가 올라오는 그런 느낌도 있는데, 오늘 사실은 이제 좋은 어떤 통일을 기원하는 한마음으로 같이 걸을 수 있는, 사실은 제가 이천십칠 년도부터는 십 킬로미터 뛰는 십자매 멤버였었는데 오늘은 열심히 잘 걸으면서 한 걸음 더 통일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열정, 열심 조민자 회장님이었습니다. 그 옆에는 어, 우리 이분도 민주당의 역사예요. 어, 송숙자 고모님이신데 저는 언니라고 불러요. 너무 오래된 인연이라. 우리 송숙자 언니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서 잘 걷고 잘 <laughs> 걸어서 집에까지 잘 도착하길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고모님이 그냥 함축, 함축성 있게 한마디로 딱 정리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안전, 그죠? 네, 감사합니다. 어, 이번에는 우리 옥산에서 오신 허선 권리당원님이셔요. 허선 권리당원님은 오늘 우리에게 맛있는 약밥을 제공해 주시는, 제공, 제공하신 분이세요. 아침 꼭두 새벽에 일어나서, 그쵸? 어, 하나하나 골라가면서 우리 사모님 옆에서 서포트를 해서 맛있는 약밥을 준비해 오신 우리 허선 당원입니다. 네, 인사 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즘 갑자기 약밥 선생으로다가 명성을 드높이고 있는 허선입니다. 집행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흥덕구 지역위원회에서 함께 했었을 때 소원이 이루어지듯이 약밥도 흥덕 지역위원회에서는 항상 맛볼 수 있다는 걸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통일, 통일 걷기 행사에서 아, 통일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쉽게는 되지 않겠지만 그래도 두드려야지만이 열릴 수 있는 것이 통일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열심히 행복하게 걸으면서 통일이 있는, 통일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우리 식구한테도 얘기하겠습니다. 백 번 정도만 더 하면 가능할 것 같다고. 네, 여러분들하고 소중, 여러분들에게 에, 오늘 소중한 인연을 위해서 제가 한번 선창을 하면은 여러분께서 호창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우리는 이라고 세 번을 얘기할 때 여러분들은 하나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하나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아, 역시 어, 이게 좀 맞지는 않았지만 어, 우리 허선 당원님 옥산이 제 지역구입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 옆에는 아, 이 신윤옥 언니는 인주
단체로 대표로
아, 그러면 어, 우리 오자매 신현옥, 정진혜, 김미영, 오미경, 오미옥, 모, 모미옥 이렇게 다섯 분인데 한꺼번에 일어나서 인사해 주시고 대표로 우리 열정의 김미영 우리 당원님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흥덕지구 열성당원 흥시스터즈 다섯 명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통일걷기에 대해 참석하게 돼서 참 저기 저, 저기 <laughs> 뭐지? 기분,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이기 때문에 이 차에 오르신 모든 분들 안전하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흥시스터즈예요!
우리는 흥자매!
감사합니다. 오, 역시 아, 우리 무슨 어, 지역별, 지역위원회별 어떤 장기자랑하면 흥시스터즈 나가면 어, 대상은 우리 몫일 것 같습니다. 아, 다음에는 누구신가요? 우리 공복례 당원님 인사 말씀 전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서서 해야 돼? 앉아서, 아니, 앉아서 하셔도 돼요. 일어나서 얼굴을 한번 보여주셔야죠. 절차가 복잡하네.
아, 안녕하세요. 아, 전 사실은 지금 좀 사실 얼떨떨해가지고 이런 단체인지를 모르고.
너무 잘 적응하고 있어. 너무 잘 적응해.
네, 아, 저는 그냥 통일 걷기 하고 원래 민주당이긴 하는데요. 사실은 좀 얼떨떨합니다. 너무 말씀을 잘하셔가지고 배우고 가겠습니다. 너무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공복례 당원님 자주 얼굴 봬요. 다음에는 아, 흥시스터에 한번 저기 활동하셔요. 아주 대단하십니다.
술 드신 거 마냥 빨가네 금방.
네. 긴장을 해서 그래. 오늘 저희 짝꿍 서민선 당원, 이분은 뭐 자타가 공인하는 네, 말씀해 주세요.
영어로 하세요.
영어로?
아, 영어로 하라고요? 저번에도 영어로 하라고 시키셨는데 근데 아무도 못 알아들으시더라고요.
맞아, 맞아.
이름만 My name is Minsun. Welcome back, you guys. 어, 갑자기 조용해지시는 거예요. 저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청주시에만 살았어요. 한국에서 살았을 때. 청주의 딸, 청주의 자랑이 되고 싶은 정치인을 준비하는 정치 지망생 서민선이라고 합니다. 오늘 통일 걷기 대회에 이렇게 참가해주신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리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보다 더 먼저서 통일에 대해서 이게 왜 필요할까, 혹은 이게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방안을 생각을 해주신 게 있을 거예요. 제가 춘천에 춘천 국립박물관에 갔었을 때 거기에 독일도 통일을 이뤘었잖아요. 독일의 벽이 남아있더라고요. 통안의 벽.
혹은 통일이 이뤄지기 전까지는 그런 벽이었지만 이뤄지고 나서는 그래피티가 그려져 있는 예술의 벽이 되었어요. 우리나라도 통일을 꼭 이룰 수 있어서 그런 방식으로의 같은 우리 민족의 문화 교류도 하고 정신을 연결하고 이런 일들이 또 일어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열심히 노력해보겠습니다.
역시 서민선, 너를 지켜보고 있어. 네, 서민선 당원님의 어, 좋은 말씀 들어봤습니다. 아, 이번에는 우리 제가 어, 예산 봉사활동에서도 권민재 우리 당원은 아직 아니죠. 어, 중학교 삼 학년입니다. 우리 권민재 그 학생이. 그런데 예산 그 봉사활동에서도 그리고 옥산 오, 오송도 나왔나요? 이쪽에도 봉사활동을 계속 하셨던 학생이에요. 우리 권민재 학생입니다.
일어나서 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중학생 맞아요?
원, 원래 자주 어머니랑 같이 오, 오게 됐는데 이번에는 저 혼자 이렇게 잘 오게 됐습니다. 오늘 한번 걷기 잘 해보, 해보겠습니다.
이래서 우리 흥덕구가 미래가 기대되는 지역위원회입니다. 서민재 학생, 이런 학생이 우리 흥덕구의 포 권민재, 어, 권민재 어, 이렇게 포진해 있으니까 우리 내일이 기다, 기대되는 우리 흥덕구입니다. 아, 지금 옆에는 우리 여성연회 부위원장인 박정윤 부위원장님. 아, 이분은 뭐 무슨 일을 하면 무서운 게 없더라고. 일머리를 알아가지고 척척 해내는데 정말 대단하십니다. 박정윤 여성연회 부위원장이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인사 저기 이름 앞에 덧붙여진 게 너무 영광스러워서 감사드리고요. 아, 이렇게 통일에 저의 발걸음이 더해지게 돼서 영광스럽고요. 여러분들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더해져서 어서 빨리 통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한 걸음 한 걸음 더해봅시다. 감사합니다.
우리 여성위원회 부위원장님 말씀도 야무지십니다. 네, 여성위원회 화이팅! 그 옆에는 여성위원회 부위원장이신 김은숙 부의장님이 계시네요. 인사 말씀 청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성위원회 부위원장이 아니고요. 흥덕구 지역위원회 여성위원장입니다.
수고해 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또 귀한 발걸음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탄핵버스, 우리 흥덕구는 탄핵버스, 수해 봉사 버스, 그리고 통일 걷기 버스에 이렇게 함께 사 개국 지역에서 청원구는 없죠? 네, 우리 서원구와 흥덕구, 흥이 많고 덕이 많은 그런 그 우리 흥덕구입니다. 제가, 제가 세 소절을 부를 건데 제가 아, 통일이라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그리는 통일! 이정성 다해서 통일! 네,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고, 그리고 오늘 아, 행사 참여의 그 명칭이 정확하게 뭔지 한번 답변해 보세요. 제가 이따가 맛있는 커피로 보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어, 행사가 어떤 행사죠?
이천이십오 년 통일.
아유, 우리 사회를 보신 한동순 의원님만 커피를 타드려야 되겠네요. <laughs> 네, 오늘 아, 가시는 가시는 걸음마다 복되고 통, 우리 염원을 담은 통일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함께 흥하고 덕이 많은 그런 흥덕구에서 함께 힘을 모아 전진합시다. 감사합니다.
우리 여성위원회 부위원장이 아니라 위원장이십니다. 역시 위원장 포스가.
다 도착했어요?
아니, 저희가 여기 내리진 않을 거고요.
응?
잠깐만요. 저희가 여기 내리진 않을 거고 지금 여기 통일걷기 행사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이시거든요. 근데 그냥 이분들한테 저, 저만 인사를 하고 올 거고, 이현희 국회의원님은 건봉사 주지스님하고 같이 계시다는데 그 앞에 있는 소나무를 보러 가는 거라 저희가 지금 당장 이분들하고 합류를 못할 것 같습니다. 아, 아니면 그냥 건봉사를 지금 들어가, 들어갔다 나와서 빨리 이분들하고 합류하는 게 좋겠어요.